크게 쉬고 심장 뛰는 소리를 들려줘.
내가 진짜 잘하고 서렌을 안 누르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렇게 하고 하면은 <laughs> 그냥 고통받으라는 건가 팀원들?
음, 그럴 수도 있지.
아마도 그거 아니야? 그냥 고통 받으란 거네.
네, 레이나는 자율적으로 나간 것 같은데? 아, 들어왔네?
컷. 아씨. 어, 존나 아파.
음.
나이스. 컷. 라스트 뒤 헤븐. 나이스.
아, 재밌다!
아, 이건 좀 맛있는데?
이, 이번 판 재밌겠다. <laughs> 유튜브 가리겠다.
와.